아니 그 발헤임인가 그거 한번 해볼까? 그와 비비기 위한 여정 발헤임. 아, 있어 여기? 예. 사슴 잡아두세요. 그리고 코옵합시다. 그 사슴이 그 큰 사슴 말씀하시는 거죠? 아, 그, 아 존나 빡세 보이던데. 아, 네, 알겠습니다. 어? <laughs> 개지렸다. <laughs> 어, 나 이걸로 할래. <laughs> 아, 이거, 아, 이거 님이에요? 알겠어요. 아, 그럼 이렇게 가자. <laughs> 어, 이렇게 가자. 머리색. 어, 머리색 이색이지. 약간 이렇게 초록빛 나게. 어, 이렇게 가자고. Long years, long year ago. 아, 맞나? Year ago라고 하나? Ago? Long ago. The All Father Odin United. When Odin had his enemies were going 어쩌고저쩌고 in Valheim. 오, 뭐야? 오, God of War 같다. 아, 어우, 어, 어우. First Prey. 와, 그냥 떨궈놓고 아무것도 할 게 없네. 오, 됐다. 어, 나무 몽둥이. 이거 어떻게 만드는 거야? 근데 아이템은? 아, 탭. Craft. 아, 근데 돌을 어떻게 채광하지? 주, 주먹으로 부신다고 되나?
Nope.
안 되는데. 떨어져 있는 게 있어요, 돌이? 아, 여기 있다. 응, 됐다. 아, 돌도끼, 오케이. 어, 돌 네 개, 나무 여섯 개. 나무를 좀 패야겠네, 더. 어, 뭐야, 뭐야, 뭐야. 어, 잠깐만. 아, 저, 아, 꺼져봐. 나 지금 무기 다 썼어. 꺼져보세요. 몽둥이 제작하고. 됐어. 오케이. <laughs> 두들겨 패주지. 빠세, 빠세, 빠세. 어, 쫓아와. 나무 하나만 더 있으면 일단 도끼. 생존 게임은 무조건 처음 시작에는 도끼죠. 어, 왜? Workbench를 만들으라고? Workbench는 혹시 모르니까 여기 안에다가 해놔야겠다. 어, 우와. 어, 생각보다 건설이 쉬운, 쉽네. 아, 근데 나무를 다 캐와야겠네. 나무가 많이 부족하네. 어, 이게 배 지나? 오, 배 진다. 오, ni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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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ow! 아, 아, 이걸 완전 조각 내야 되는구나. 와, goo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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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od. 이게 좋네. 열 개씩 나오네. 와, 이거 딱 할 때 노예 한 명 있으면 딱 진짜 편하겠다. 나무 캐와.
됐다. 오케이. 집 완성. 여기에 이제 모닥불 하나 만들고. 아우, 좋아. 아늑해. 음, 집 개 아늑하고. 와, 지금 달밤 제대로 떴어. 이거 좀 아침으로 바로 가지는 거 없나? 자는 걸 어떻게 자는 건지 모르겠는데 어떻게 자요? 침대, 어? 침대가 있어요? 아! 음, 침대를 놓고, 오케이, 잠자기. 아, 기마리. 좋은 아침이에요. 아, 됐어. 오늘은 사냥의 날이다. 오늘은 사냥해야 해. 근데 이거 창, 창 같은 것도 없는데 그냥 도끼로 잡는 건가? 사슴을? 어, 저기 있다, 저기 있다, 저기 있다. 아, 저 가만히 좀 있어. 어, 뭐야? 어, 뭐, 어, 나이스! 뭐야? 어, 개꿀? 나이스! <laughs> 어, 어, 뭐야? 아! 아, 스태미너 다 썼어. 아! 돼지는 안 보이는데? 돼지가 있어? 어, 어, 돼지 있는데? 아, 돼지는 안 도망가? 어, 맞짱 한번 떠보자. 나이스. 되게 약하네. 오케이, 조잡한 활, 누더기 tunic, 누더기 바지. 어, 나무 방패. 오, 그 다음 보트도 만들 수 있는데? 근데 활만 나오면은 애들 거, 애들 다 잡을 수 있겠다. 근데 이제 활을 만들어 봐야 하는데, 조잡한 활, 가죽 조각. 아, 더 잡아야 되네. 가죽 조각이면은 그냥 다 잡아 죽여야 되네. 아, 여기 생명체가 없어. 다 죽였나? 아니, 야, 이거 다 어디 갔냐, 생물들이? 근데 안 보일 뿐더러 활이 없으면 잡기가 굉장히 거시기하네. 그냥 멧돼지 잡아야 되는 거네, 이거. 그냥 사슴 잡는 게 아니야, 멧돼지 잡는 거야. 야, 멧돼지가 호전적이니까 그나마 잡기 쉬운 거라고 그런 거 같아, 지금 보니까. 어, 뭐 멧돼지 세 마리 뭐야? 일로 와봐. 응, 다 죽어, 다 죽어. 멧돼지 새끼. 그래, 멧돼지가 호전적이라 그나마 멧돼지 잡는 게 더 낫다. 어, 조잡한 활 제작. 화살 여덟 개 스무 발씩이야? 됐다. 팔십 발. 일단 백 발 만들자. 어, 됐다. 백, 백 발 만들고. 됐다. 이제 활 한번 쏴볼까? 이, 이, 끼야. 어, 이 새끼 봐라? 호시탐탐 노리고 있었네. 이제 이 다음 나 뭐 해야 되냐, 근데? 뭐 목표가 뭐야? 그럼 이제 보스를 부르려면 한번 불러볼까요? 한번 경험해볼까? 어떻게 부르는 거야? 아, 여기 있다. 가보자. 지금 내가 깰 수 있을까, 근데? 못 깰 삘이라고? 바로 재수없는 소리 해버리네, 그냥. 어.
어, 됐다. 어, 어디서 오는 거지? 어디서 오는 건데? 아, 저기 있구나. 오, 씨발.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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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근데 지형이 너무 쓰레기인데? 에! 아씨. 어, 이거 광역기네? 앞으로 쏘는 게 아니라. 어, 됐다! 나이스! 아, 잡았다. 와, 존나 밝다. 여기서 살고 싶은데? 일단 지옥으로 돌아가겠습니다. 근데 운이 좋았던 건가? 도끼딜이 좀 세게 들어가가지고 은근히. 이게 이 이상 하면은 스포니까 안 하는 게 나은 거 아니야. 영택이 형이랑 이제 코옵하려면. 아, 금이 환영이다. 됐어. 여기까지. 네, 여러분들 빠빠.